여기는 밀레니엄 파크, 시카고 다운타운의 밀레니엄 파크의 야외 공연장입니다. 오늘 뭐 공연을 한 것 같아요. 저는 늦게 와서 지금 사람들이 없는데 공연을 했나 봐요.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여기서 지금 잔디밭에서 놀고 있어요. 공연들을 여름엔 하고 있습니다. 멋있게 지어졌죠? 시카고에서 가장 명물인 클라우디 게이트, 어, 구름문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은 빈, 콩이라고 부르는데요. 콩처럼 모양이 생겨서 콩이라고 부릅니다. 그런 자, 여기서 보면은 이게 왜 구름문인지 알 수가 있어요. 구름과 건물과 구름이 같이 여기에 다 있, 들어 있습니다. 보입니다. 너무 예쁘죠? 낮에도 예쁘지만 밤에도 참 예뻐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여기에 차, 다시 찾아왔습니다. 여기는 최고 시카고 명물입니다. 시카고 명물이 밀레니엄 파크인데 밀레니엄 파크의 가장 유명한 것이 이 클라우디 게이트 빈입니다. 빈. 자, 빈 안에 빈 안에 건물들 보이시죠? 그리고 제가 낮에는 제가 저기에 다 보입니다. 그런데 지금 밤이라서 보이지 않아요. 앞쪽에 가서 한번 찍어볼게요. 자, 아주 예쁘죠? 네. 자, 한 바퀴를 돌고 제가 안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까이 가서 한번 제가 보이나 볼까요? 자, 보이죠? 네, 제가 보입니다. 이쪽은 건물이 없어서 view가 그렇게 이쁘진 않습니다. 자, 자, 제가 반대편 처음 왔던 곳에서 찍고 있습니다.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뭐 워낙 사람이 많아서 그냥 많은 대로 찍어야 됩니다. 사람 피해서 찍을 수는 없어요. 자, 여기에 보면은 제가 엄청 많이 보입니다. 보이죠? 원래는 저 위에까지 엄청 많이 보이는데 지금 깜깜해서 보이지 않고 있어요.
제가 나중에 낮에도 한번 찍어 보내드리겠습니다. 잘 안 보이는데요. 자, 마지막 가장 예쁜 view를 보고 가장 예쁜 view 쪽으로 가서 다시 한 번만 찍고 그만 찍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시카고 밀레니엄 파크 클라우디 게이트입니다. 게이트 조각품 앞에 와 있습니다. 시카고에서 가장 명물이죠. 자, 여기 view가 가장 예쁜 view입니다. 자, 지금 여기 다 나오고 있고요. 자, 시카고 밀레니엄 파크 클라우디 게이트. 한국 사람들은 bean이를 콩이라고 부릅니다. 콩같이 동그랗게 생겼죠? 그래서 콩이라고 부릅니다. 네, 나중에 환한 대낮에 와서 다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